경주에 있는 한 애견 훈련원.
개를 훈련시킨 데 아니에요?
저마다 힘과 덩치를 자랑하는 개들. 그러나 이곳의 진정한 보스는 따로 있다는데 바로 태국에서 온 싸움닭 영웅이.
와, 저게 저 막
태국에서
이제 2살인 영웅이 카리스마 있는 외모와 불같은
고양이 아니고 저게 상처군요.
네.
성격으로 이곳을 완전히 장악했다는데.
와, 몸매 봐 저게.
상처가 아직 그대로 있네. 2주 전에
아이고, 상처가
두 개.
다른 닭 싸워가지고 다른 닭을 상처를 크게 입었어요.
2주 전에 이곳 닭과 싸우면서 생긴 상처들.
근데 그때 난 상처가 아직 안 났어요.
욱하는 성격 때문에 매일매일 싸움을 일삼다 보니 온몸이 이렇게 상처투성이다.
닭이 B형인가 봐요.
몸을 부풀려 상대를 위협하는 깃털.
타이슨하고 싸웠나?
강인한 다리와 함께 급소를 공격하는 며느리 발톱. 상대를 부리로 쉽게 쪼을 수 있는 긴 목. 그리고 단단한 근육질의 몸매까지. 이곳에선 영웅이에게 대적할 만한 닭이 없다는데. 빼놓을 수 없는 영웅이의 하루 일과 바로 닭장 관리. 영웅이의 등장으로 숙연해진 닭장.
관리까지.
그런데 바로 그때. 넌 뭐야? 내가 낮에도 울지 말랬잖아. 지금 반항하는 거야?
우와.
저 시끄럽다 저러는 거야?
이렇게 조금만 영웅이의 심기를 건드리면 처절한 응징이 뒤따르고.
아우, 어떡해.
어머, 진짜 저러네.
아, 거의 두 배인데.
아유, 넌 꼬리가 왜 이렇게 긴 거야?
어머, 어머.
마음에 안 들어. 똥차를 죄다 뽑아버릴 테다. 한번 화가 나면 물불 안 가리는 영웅이 때문에 닭장은 그야말로 아수라장.
닭도 이제 경찰 있어야겠구만.
내 헤어스타일 가지고 트집 잡는 건 아니겠지?
멋있다.
영웅이가 만찬을 즐기는 동안 겸상은 꿈도 못 꾸는 다른 닭들은 줄임배를 움켜쥐고 멀찌감치 떨어져 눈치만 살피고, 영웅이가 닭장을 관리하느라 바쁜 틈을 타 영웅이의 부인에게 작업 들어간 겁없는 녀석이 있었으니 닭장 안에 카사노바로 불리는 영팔이.
08.
닭이나.
여기 웬 놈이냐? 불륜의 현장 포착한 영웅이 바람같이 달려들어 필살의 공격을 퍼붓는데
불륜의 현장이.
이야, 진짜 죽네.
어머.
어쩌자고 닭장에 폭군 영웅이의 부인을 건드렸을까? 상대 잘못 고른 이 녀석 오늘 호되게 당하게 생겼다. 어서 꺼라 이 녀석!
와, 끝까지 쫓아가네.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끝까지.
저런 남편이 있으면 참 좋겠어요.
부리로 벼슬이나 머리를 쪼고 발로 차면서 싸움을 하는 싸움닭.
네.
이렇게 주저앉거나 주둥이가 땅에 닿으면 지게 된다.
와.
오늘의 싸움 역시 최고의 싸움닭 영웅의 완승!
죽은 거 아니에요?
아직도 분이 안 풀리는 영웅이 확실하게 자기 영역 표시하고,
살았구나.
영역 표시.
너 여기 넘어오면 가만 안 둔다.
아, 저렇게 표시하는군요.
이곳에 있는 대형견들의 훈련 시간. 닭장의 군기반장 영웅이 개들의 특별 훈련 조교로 나섰는데
어머, 개들한테까지.
개훈련소인데, 오.
오늘의 훈련은 꼼짝 않고 기다려 자세로 있는 것.
피하잖아요. 피해, 못 본 척해.
아유, 내 눈을 봐.
못 본 척.
내 눈 보란 말이야.
와.
무서워요.
계속 돌려봤어, 봤어.
눈을 피해요.
눈 피해 거잖아요.
덩치는 산만한 녀석이 영웅이의 눈빛에 눌려 똑바로 쳐다보질 못하고
뭐? 돌려보고.
그러게요.
야, 등치가 아깝다.
이야.
한술 더 떠
어머, 개가
기다려.
영웅이를 보자마자
피해요.
뭘 기다려.
숨어버리는 녀석.
<laughs> 무서워 죽겠는데.
꼼짝 말고 기다려 자세로 있으랬잖아. 콕콕.
배를 보였어요.
배를 보여요.
그럼 진 거예요?
그러자 자존심이고 뭐고 다 내팽개치고 바로 항복.
저러면 진 거죠, 개들은.
개들도 제압하는 영웅이의
저런 경우도 있네요.
근데 개의 저 뜻을 닭이 알아들을까?
카리스마. 아유, 창피한 게 그만 찍어요.
배를 쪼라는 줄 알고 또 배를 쪼는 거 아니야? 예?
개들까지 휘어잡는 폭군 영웅이. 그런 영웅이가 한없이 부드러워지는 때가 있다는데 바로 요 두 새끼들과 함께 있을 때다.
그래요?
보통 새끼들을 잘 돌보지 않는다는 싸움닭. 그런 싸움닭인 영웅이가 새끼들을 살갑게 대하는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다는데
지금 현재 엄마가 두 번째 부인인데 첫 번째 부인이 그 개한테 물려 죽어버렸습니다.
어머.
아이고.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걸렸는지 유별나게 그 다른 개들이랑 다른 동물이 병아리한테 오게 되면 신경질적으로 달려들고 싸움을 하고 유별나게 병아리를 보호하려고 그럽니다.
대단한
그래서.
어미 없이 자란 어린 닭들.
부정이네요.
그래서 영웅이에겐 이 두 녀석이 안쓰럽기만 하고 지금은 영웅이와 이 두 번째 부인이 함께 새끼들을 돌보고 있다.
야, 저 새끼는 아주 엄마를 쏙 빼닮았네.
그런데 아빠 영웅이가 한눈을 파는 사이
옷 색깔 봤죠? 하얀 거. 저 보세요.
어머!
갑자기 공격을 하는 새엄마.
누구한테?
팥쥐 엄마예요.
아이고, 아이고, 왜 그래? 어어어.
새끼한테 그러는 거야?
무슨
네.
새엄마가.
동물판 장화 홍련도 아니고 새엄마의 구박은 날이 갈수록 심해지는데? 불쌍한 어린 닭들. 그런데 이 어린 닭들을 괴롭히는 녀석이 또 있었으니 바로 훈련소에 호기심 많은 강아지들. 아빠 살려줘요. 아니, 이 목소리는
봤어요.
와, 주먹이
와.
이야.
누구냐? 내 새끼를 괴롭히는
발이.
뭐야?
녀석이. 영웅이 바람같이 날아가 공격을 퍼붓고
날아갔어요. 웬일이야. 성룡이에요, 성룡. 네.
결국 강아지는 36개 주랭랑.
우와. 어머, 어떡해.
와, 우리 아빠 너무 멋지다.
이야.
개에게 부인을 잃어 원한이 사무친 영웅이 새끼를 물려고 한 다른 개와 싸움이 붙고 물러설 수 없는 치열한
달메이션까지.
이야.
접전. 움직임이 빠르고 강한 승부욕을 가지고 있는 싸움닭. 몸집이 작은 닭이라는 열세에도 불구하고 결국 영웅이의 승리.
이렇게 막 숨어.
어머, 어머.
누구든 내 새끼들 건들면 가만 안 둬.
멋져요. 닭한테 반한 적 처음이에요.
예? 닭한테 반했대요.
차가운 물로 치열했던 싸움의 열기를 식히고
드디어 그럼 닭하고 사귈 거예요?
싸움에선 이겼지만 영웅의 몸은 상한 곳이 없고 새끼를 지키기 위한 싸움에서 생긴 영광의 상처들.
배 토피긴 하겠군.
오빠도 사귀잖아요, 영계.
상처에 깃털을 고르던 영웅이가 한달음에 달려간 곳은 새끼들이 기다리고 있는 따뜻한 보금자리. 엄마의 빈자리까지 다 채워주고 싶은 영웅이.
아유.
아빠의 그 넓은 품속에서 새끼들은 항상 행복합니다. 고약한 성격 때문에 폭군으로 불리지만 새끼들을 위해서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영웅이. 사랑하는 새끼들과 함께 영원히 행복하기를 바랍니다.